음수 냄새, 음수 냄새.
어, 좀 맛있는 냄새 나는데?
아, 두리안 걸이다. 맛있는 냄새 난대.
나 맡아봐.
맛있을 것 같아.
아, 두리안 걸.
음수네, 음수.
잠깐만, 잠깐만.
내가 들고 있어.
어?
무슨 맛이야?
어, 고구마 단맛.
고구마.
고구마 단맛 같아. 그만 씹어 씹어 먹어.
멀리 멀리 찍어야 돼.
어, 지금.
그러면 맛있어서 한꺼번에 먹고. 아니야, 그러면 안 돼. 그냥
뭐 죽을 맛은 아니야.
어머, 어머.
맛있어.
고구마?
진짜. 응.
마?
엄청 달고.
고구마
Good.
빡 집어넣고, 그건 아니야.
어, <laughs> 냄새는 왜 저래, 근데?
싹 집어넣으면 안 나.
든든 드르든 든든 드르든.
음미해봐, 음미해봐. 아, 백종원 나랑 하는 거.
어?
야, 죽인다. 어우, 난 남맛 스타일.
어머님, 어머님.
또 해. 아이, 그러면 안 돼.
괜찮지? 맛 표현.
음수.
근데 씹으면 괜찮아.
어우, 아.
에이.
음수 냄새, 음수.
엄마 그렇게 말하지 마. 어디 손에다 버리고 나쁜 하지 마. 자, 여기다 버려.
맛이 어떠십니까, 두리안 걸?
괜찮은데?
두리안 걸.
세상에, 잘 먹네.
좀 방구 냄새 나.
아유,
어, 맞아. 그런, 아직.
두리안 프렌즈.
오, 세상에, 어떻게 잘 먹어?
도원결의. 두리안 결의.